안녕하세요. 수입차 사기당 2,3입니다. 오늘은 기아 더뉴 K5 2.0 LPI 디럭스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기아 더뉴 K5 2.0 LPI 디럭스 2015년식 2015년 1월 LPG 오토 어, 어, 블루 색상이고요. 키로수 17만 9천km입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필가다이어 상태고요. 엔진룸, 운전석, 조수석, 내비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자, 키로수 17만 9천km고요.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 사 보증 가능합니다. 키두개다 들어가 있고요. 조호석 방향, 운전석, 뒷좌석 캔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전동접이식 들어가 있습니다. 키두개다 들어가 있고요. 플랙박스 채널. 자 L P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기아 더뉴 K5 2.0 L P I 디럭스 말씀드리면서요. 자수위차 싸게 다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 신매물 판매와 성유럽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입차싸게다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천혜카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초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더뉴 K5 2.0 LPI 디럭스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화제 보험이고요. 키로수 179,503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무사고 차량인데요. 운전도 횡단 하나만 단순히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르트 기아 더뉴 k5 2.0 api 디럭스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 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시 모델 키로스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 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더뉴 K5 1072이 정도만 알려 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2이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수입차 싸게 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더뉴 K5 API 디럭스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